우리 대전 건축사회 새마을금고, 아, 물론 이제 윗분들도 많이 계시죠. 뭐 이사님도 계시고 다 많이 계시지만 실제로 새마을금고의 실무자 양미정 부장님 모시고요.
네, 네.
그냥 갑자기 협회 온 김에 좀 몇 가지 좀 여쭤보려고.
이거 번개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렇게 갑자기 왔는데 준비도 다 하셔가지고요. 저희 이제 디라톡에 건축사 새마을금고 여러 가지 상품에 대한 내용들이 사실은 뭐 광고라고 하긴 그렇고 나가는데 실제로 사람들이 많이 보진 않죠, 우리 건축사님들이. 그래서 간단히 좀 그 내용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그래서 좀 여쭤보려고 이렇게 갑자기 좀 부탁을 드렸어요. 네, 설명해 주시죠.
아, <clears throat> 일단은 건축사님들이 많이 이제 현재 우선적으로 한 게 이제 자금이잖아요. 저희가 대출 상품을 많이 소개를 하기는 해요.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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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담보나 신용 같은 거는 이제 음, 다른 데서도 많이 하고, 요번엔 저희가 중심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정책 자금이라고 대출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몇 년 전부터 계속 해왔던 어, 금융 상품 중에 하나긴 한데, 아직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혜택을 못 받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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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음.
이 상품은 이제 소상공인 이제 대상으로 이제 정부에서 시- 어, 지원하는 상품 중에 하나고, 이거는 신용보증재단에서 담보로 이제 할 수도 있고, 보증서를 담보로 이제 대출로 나갈 수도 있어요.
음. 예, 예. 예, 보증서 해서. 예. 예.
이게 저금리라고 하니까 그거를 그거로 혜택을 받으면 그것도 좋을 것 같고요.
금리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럼 저금리면?
금리는 이제 사 퍼센트 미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삼 퍼센트대로 지금은 나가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대전시에서 지원하는 상품도 따로 있는데, 이것도 이제 소상공인 지원 대출인데, 요즘에는 그게 초저금리 대출이라고 해서 어, 신청받는 건데, 이 처음에 말씀드린 거하고 이 건 두 개 다 이제 온라인상에서 신청 가능하니까 거기 사이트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좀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볼 수 있. 그럼 이, 이율은 둘 다 사 퍼센트 미만으로 보면 되고, 근데 이제 그 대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문제일 텐데.
네, 사 퍼센트 미만. 네. 금액은 이제 저희 금고에다가 먼저 신용대출이 얼마까지 가능한지 미리 이제 말씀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래야지 저희가 그 지원 한도에 대해서 요만큼까지는 신청하셔도 됩니다라고 말씀이 가능합니다.
음. 근데 보통은 어느 정도?
저희가 오천만 원 미만으로 저희가 해드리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좀 약간 큰 금액은, 예, 뭐 물론 오천만 원이 뭐 작은 금액은 아닌데, 네, 약간 소액 어떤 정책 자금이라서 그런지 운영 자금 뭐 이런 쪽으로 그런 건가 보네요.
음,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거 말고 뭐 건축사 새마을금고에 대해서 간단히 뭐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저희가 건축사님들 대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음, 운영 목적이 건축사님들한테 이제 금리 부분에 대해서 혜택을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네. 네.
예금 금리도 이제 마찬가지지만 예금도 이제 일부 시중은행보다는 좀 높게 드리고요.
네, 싸요.
예.
네, 싸요.
그리고 대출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혜택을 드리고자 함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전년도 같은 경우에 당기순이익에 대해서 배당금을 저희가 오 점 오 퍼센트까지도 드렸거든요.
음. 네.
<laughs> 그런 것도, 예, 그것도, 음, 만만치 않게 큰 금액이거든요.
적지 않은 금액이죠. 네. 예.
그래서 일부 이제 건축사님들은 금액도 되게 많이 넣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출자금 말씀하시는 거죠?
네, 지금 출자금 같은 경우는 비과세가 이천만 원까지가 비과세니까 그쪽으로 예금 이익도 노려보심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그 정도면 웬만한 뭐 예, 예금, 적금 이런 거보다 훨씬 더 높은 이율이니까 충분히, 예.
그러니까 많이 많이 거래를 해주셔야지 그 이익에 대해서 여러분 건축사님한테 이제 배당이 가능할 수 있게 되죠.
네네. 예. 이익이 돌아가는 거겠죠. 저희 자산이 어느 정도 돼요?
현재 자산이 저희가 크지는 않아요.
예.
이제 목표는 백육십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지금은 백오십억 좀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음. 아, 이게 사실 크다 작다의 개념이 없어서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작은 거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뭐 안전성에 대한 거야 뭐, 예, 예,
어, 당연히 일 등급이죠. 저희가 건축사님들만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위험 부담은 없어요.
예.
다들 이제 신용도도 좋으시고 이제 이자 밀리는 거 없이 잘 거래를 해 주시고 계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건전성은 일 등급이에요.
음, 네. 건축사 새마을금고 좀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갑자기 이렇게 인터뷰, 인터뷰도 아니죠.
네.
이렇게 번개처럼 말씀드렸는데 준비하신 것처럼 설명을 잘해 주셔서 <laughs> 네, 빨리 끊을게요.
어, 땀이 흐르고 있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부장님. 아, 어, 양미정 부장님이셨습니다.
네. 아, 네. <laughs>
<laughs>